건물 보러 오는 거지.
스파이더맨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얼마나
여기를 비행기가 그렇게 했으니
1000피트 앞에서 직진입니다.
비행기가 찔러버렸으니 진짜 참 허점을 진짜 있는 대로 찍혔네.
여기 막히네.
또 있어.
터널을 들어간다 이거야.
헬리콥터 날아가네 저기.
직진입니다.
사람 사는 데 똑같아. 원래 터널 자체를 찍어야지. 또 돋네.
도둑놈이 아니야 내가 보니까. 돈으로 먹고 살라 그래.
그렇지. 아유.
터널까지 찍어야지. 여기 일렬로 들어가야 돼?
줄이 하나 없어졌잖아.
방금 항공기가 잡았다 여자.
돈을 내고 공사를 제대로 해놔야지. 남산터널 같은 거구나.
이런 게 멋있는 거야, 터널 찍는 게.
남산터널 같은 거야. 남산터널 얼마나 길어?
1.5마일 앞에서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우측.
여기서 우측을 어떻게 가?
나가서. 아유, 터널도 낡아가지고.
진짜 이런 게 멋있는 거 아니야? 터널 찍는 게 멋있는 거 아니야? 어?
홀랜 터널이야, 홀랜 터널.
부딪혀서 사고 나면 욕 바가지로 먹겠다. 민폐라니까.
차 세워놓고 멱살 잡고 싸워. <laughs>
그럼 오도 가도 못하지. 이 터널에서 무슨 일이 없어야 돼.
터널에서 옛날에 사고 났었어.
큰일 나지.
사고 많이 나. 귀신도 많이 나와 여기 터널에. 죽은 사람이 왔다 갔다 거린대.
1.5면 길다. 응?
야, 길다. 남산터널만큼 기네.
지금 내가 잘 찍고 있어. 이거 찍어서 유튜브에 올릴까? 바로.
너만 찍어.
아, 여기 부셨어.
똑같은 건데.
왜?
그냥 다 그만 찍어. 여기 부셨어.
여기.